하나, 둘, 셋. 안녕 여러분, 오늘은 일월 이일 화요일입니다. 아침 출근하기 전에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요. 어, 제가 라인 다이어트를 잘 순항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연말 가고 그다음 아파가지고 잘 먹고 막 이렇게 보내다 보니까 몸무게가 아주 쭉쭉 올라탑니다. 그래서 잠시 라인 다이어트를 멈추고서 다시 감량 다이어트를 좀 하려고 해요. 제가 이번에 선택한 방법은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. 아침에 먹는 그 순간부터 여덟 시간 동안만 음식을 섭취를 하고 나머지 공복 시간을 좀 지켜주려고 합니다. 아침을 보통 한 아홉 시 반쯤 먹거든요. 그러면 다섯 시 반까지 먹을 수 있는 걸로 해서 총 여덟 시간 동안 먹는 걸 일주일간 해볼 생각입니다. 오늘 아침 몸무게를 공개합니다. 일주일간 저랑 같이 간헐적 단식 해보자고요. 출근하는 길이고요. 아침 첫 끼는 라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김없이 아침에 라떼 먹는 걸 참 좋아하는 전데요. 그래서 라떼를 먹고 최대한 여덟 시간 단식을 지키고자 합니다. 오늘은 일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하루 했는데 몸무게가 딱 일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. 생각보다 힘들지 않았거든요. 어쩌면 저랑 간헐적 단식이 잘 맞을지도 모르겠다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오늘은 두유 라떼랑 함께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일월 사일이고요. 목요일입니다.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느껴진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이제 감량이 진짜 잘 되는 것 같긴 해요. 제가 많이 먹었던 것도 있긴 하겠지만 지금 거의 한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이틀 만에 빠지긴 했거든요. 이게 저는 간헐적 단식하면 살 빠진다는 거 솔직히 안 믿었단 말이에요. 근데 진짜 살이 빠지긴 하더라고요. 제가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원래는 그러면 다섯 시 반까지 먹어야 되는데 제가 퇴근을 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여섯 시에 다섯 시 한 오십 분쯤 저녁을 막 먹는 요렇게 해서 한 여덟 시간 반 정도를 먹는 시간으로 가져갔어요. 그리고 그 이후에는 진짜 물 아니면 커피만 먹었고요. 그렇게 했는데 한 이틀 만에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, 두 번째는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힘들지 않다는 점이고요. 간식 같은 게 좀 땡기긴 하는데 그러면 그냥 그 먹을 수 있는 시간에 먹어줬긴 했어요. 어떤 간식을 먹었냐면 프로틴으로 된 쿠키 이런 거나 초콜릿, 다크 초콜릿 이런 것들 좀 먹어줬고요. 세 번째는 사실 이게 좀 단점인 것 같은데 몸이 에너지가 없다고 생각을 뇌가 제 스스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동 가기가 좀 싫어진다라는 마음이 있고요. 먹은 게 없어서 힘이 없는데 운동이 잘 될까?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면서 운동 가기가 좀 싫어지는 마음이 들기도 한다. 요게 네, 제가 느낀 세 가지입니다. 안녕 여러분.
오늘은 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. 출근하는 날이고요. 어제 진짜 운동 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집 가자마자 뻗어버렸어요. 오늘 아침도 역시나 라떼 한 잔을 샀고요. 간헐적 단식 사 일차인데 조금 힘이 없는 느낌이긴 해요. 그렇지만 어, 이번 주 금요일 오늘까지는 쭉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일월 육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눈 떠가지고 운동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오늘 간헐적 단식 오 일차이고요. 근데 어제 제 저녁에 뭘 좀 먹었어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금요일 퇴근하고 나니까 좀 맛있는 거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맛있는 거 안 먹으니까 인생에 낙이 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집에 와서 다이어트용 라면이랑 다이어트용 김밥 요렇게 두 개를 같이 먹어줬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 몸무게는 잘 유지되었다. 이게 좀 간헐적 단식의 장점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 여러분, 그리고 또 하나의 소식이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 프사오 아시죠? 프사오 위례점에 제가 앰버서더로 선정이 돼가지고 이제 앞으로 꾸준히 프사오 운동을 하러 갈 예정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프사오 위례점 오픈일이라서 가서 파티도 좀 즐기고 하려고 하는데요. 열심히 담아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안녕 여러분, 오늘은 프사오 위례 운동하러 왔습니다. 이렇게 지금 샤워 시설이 엄청 좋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구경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깔끔하게 화장 이렇게 거울이 갖춰져 있고 샤워실이 굉장히 부스가 많아요. 그리고 여기도 손 씻는 곳이 있어서 운동 끝내고 손 씻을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기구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운동만 하러 오면 된답니다.
맞나요? 네.